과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들이 잘 아는 개구리 재앙에 관한 말씀입니다. 연못이나 강에서 살아야 하는 개구리가 온 땅에, 그것도 모자라 집 안과 거실, 식탁 위, 그리고 침실에 화덕과 그리고 그릇까지 가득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생각만 해도 끔찍한 일입니다. 하나님이 애굽의 바로와 그 백성들에게 내린 열 가지 재앙들은 단순한 재앙이 아닙니다. 이 애굽, 이 이집트에서 개구리를 포함해서 나일강, 그리고 또 계속해서 나오는 여러 가지 재앙들, 열 가지 재앙에 나오는 그 자연들과 또 생물들 또는 여러 가지 그 현상들, 그것은 다 이집트 사람들이 각각 그 신비한 현, 형상들, 현상들과 또한 그 자신에게 이익이 되고 또 해가 되는 그러한 것들을 보면서 신으로 섬기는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집트 사람들이 섬기는 이 여러 가지 신들과 같은 존재들로 하여금 이 이집트 사람들을 심판하심으로써 너희들이 섬기는 그 신들이 너희들에게 때로는 이익을 주고 번영을 주는 것 같지만 또 때로는 너희들에게 해를 주고 너희들을 보호하는 것 같은 그러한 신들처럼 너희들이 여기지만 결국 그 신들은 가짜 신들이다. 그리고 그 신들을 섬길 때에 너희들은 결국 그 신들, 그 우상들과 함께 망하게 될 것이다. 멸망하게 될 것이다. 그 신들이 결국 너희들을 괴롭히게 된다라는 것을 이 개구리 재앙뿐만이 아니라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이집트 사람들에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속히 내 백성들을 보내라. 노예로 억압받고 신음하는 내 백성들. 내가 원래 인간을 창조했을 때는 다 나의 형상대로 창조하였지 않느냐. 모든 사람이 다 평등한 것이다. 그런데 너희들은 왜 사람들을 착취하고 억압하고 있느냐. 바로에게 그러한 경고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집트 사람들이 섬기던 개구리 신의 이름은 헥트라고 합니다. 개구리는 부활과 다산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겨울이 되어서 다 없어진 줄 알았는데, 다 죽은 줄 알았는데 봄이 되면 또다시 깨골깨골깨골 하면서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눈으로 보기에 개구리가 부활한 것입니다. 또한 한 마리의 개구리가 수천 수만의 알을 낳습니다. 이것은 또한 다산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개구리를 야, 참 신기하다. 죽었는 줄 알았는데 다시 살아나네. 부활의 능력이 있구나. 그리고 수많은 그 올챙이들을 알을 낳는 것을 보면서 야, 참 다산을 하는구나. 풍성한 그러한 삶을 사는구나. 수확을 얻게 하는구나. 그래서 신으로 개구리를 섬긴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개구리를 섬기며 우리도 개구리처럼 부활하여 영원히 살게 하소서. 그리고 우리도 개구리처럼 번성하며 다산하며 살게 하소서 라고 개구리를 신성하게 여기고 예물을 바치고 숭배하였습니다. 나일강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일강도 범람하고 난 뒤 그들에게 풍성한 수확을 주는 존재였기 때문에 나일강을 그들은 또한 신으로 섬겼습니다. 태양도 마찬가지입니다. 태양도 그 에너지로 모든 것이 자라나는 것, 그리고 따뜻함을 주고 생명력을 주는 것으로 태양신을 또한 섬겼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렇게 숭배하던 그런 개구리가 이제는 자신을 괴롭히는 존재로 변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일들이 그 옛날 이집트에만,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 바로에게만 있었던 것은 아닐 것입니다. 예. 예전에 우리나라에 그 황소개구리 때문에 심각한 자연 생태계 파괴가 있었던 적이 있습니다. 또 민물고기인 배스, 배스는 여전히 사람들이 또 유해 동물로 잡고 있습니다. 이것도 비슷한 맥락에서 일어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큰 돈이 될 줄 알고 외국에서 황소개구리, 배스 등을 수입하였는데 예상이 빗나가고 소비가 없어지자 그냥 그것을 강이나 호수에 내다버린 것입니다. 그런 황소개구리 또 배스가 생태계를 혼란스럽게 만들고 사람들에게도 골치 아픈 존재가 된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이것은 모두 인간의 탐욕으로 인해서 빚어진 그러한 사태들이다, 상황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황소개구리, 배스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대신 섬기는 모든 물질과 욕망, 탐욕은 결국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 사람들에게 피해와 멸망을 안겨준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코로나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코로나도 그것을 분석한 여러 가지 그러한 결과, 연구 결과를 보면 결국 사람으로 인해서 자연 생태계가 파괴되고 그것으로 인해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변이들, 바이러스들로 인해서 우리가 결국 또 피해를 보고 죽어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자기 자신의 욕심과 욕망을 신으로, 하나님 대신에 눈에 보이는 어떤 우상들을 섬기며 살아갈 때 결국은 그것으로 인해서 사람들은 멸망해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오늘 이 개구리 재앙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다음과 같이 명령하십니다. 일 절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기되 너는 바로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가 개구리로 너의 온 땅을 치리라. 하나님을 섬기며 살도록 내 백성을 보내라 하는데 바로는 보내지 않습니다. 왜요? 그들을 보내면 자신에게 이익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노예로 부려서 자신의 부귀영화를 쌓는데 사용해야 되는데 그들을 보내면 그럴 인력들이 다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며 살기를 거절하는 것은 결국 자기의 욕심을 따라 내 소견, 내 뜻대로 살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대부분 모든 문제를 번영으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오늘 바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가 더 부강해지면, 더 번영해지면 사람들이 더 말을 잘 듣겠지. 더 나라가 평안해질 거야. 내가 더 부자가 되고 내가 더 막강해지면 내 밑으로 다 내 말대로 내 뜻대로 듣는 평안한 나라가 이루어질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성공해서 돈을 많이 벌면 인생의 모든 문제들이 다 해결될 것처럼 우리도 때로는 믿고 살지만, 설사 성공해서 돈을 많이 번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올바른 목적과 올바른 인생관이 없다면 바로 그 성공과 그 돈으로 말미암아 결국은 타락하고 결국은 패망하는 인생을 사는 경우가 허다하다는 것을 우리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또는 나 자신을 보면 또는 우리 뉴스를 통해서 많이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개구리로 너의 온 땅을 치리라는 말씀은 개구리를 부활과 다산의 신, 번영의 신으로 섬기는 이집트 사람들이 개구리, 즉 그들이 섬기는 다산과 번영으로 인하여서 결국은 멸망한다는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입니다. 이집트의 바로왕은 하나님의 이 경고를 무시하였습니다. 그러자 개구리들이 하수에서 무수히 생기고 올라와서 바로의 궁궐까지 침입하고 침실과 침상과 화덕과 떡, 반죽 그릇에까지 들어갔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또 우리가 주의 깊게 보아야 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칠 절 시작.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대로 그와 같이 행하여 개구리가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였더라. 예. 그래, 뭐 하나님만 할 수 있느냐? 아, 우리도 할 수 있다. 우리 요술사들도 충분히 개구리 뭐 올라오는 것쯤이야 할 수 있다. 자, 봐라 하면서 그들도 마찬가지로 개구리가 올라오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풍요를 준다고 생각하여 나일강, 태양, 개구리를 신으로 섬김으로써 이집트는 실제 번영하였습니다. 당시 최고 강대국으로 최고의 문명을 구가하고 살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섬긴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백 년 동안 그들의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개구리 신을 섬기는 이집트 백성들이 더 번영한 것입니다. 그러나 현재의 번영이 모든 것이 아닌 것입니다. 그 번영 뒤에는 엄청난 빈부격차와 박해와 탄압, 독재와 부정부패의 문제들이 숨겨져 있는 것입니다. 모든 제국주의들이 다 그런 것입니다. 화려한 번영과 눈부신 문명의 발전을 이룬 이집트 거대 제국이지만 지배계급을 제외하면 대부분의 백성들과 노예들은 죽음과 같은 노역과 힘든 생활을 영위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배계급의 번영은 대부분의 백성들에게는 오히려 멸망의 삶을 가져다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멸망의 삶에서 어떻게 하면 살아날 수 있을까? 살아나는 방법이 십 절, 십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 절, 십일 절 시작. 그가 이르되 내 일이니라. 모세가 이르되 왕의 말씀대로 하여 왕에게 우리 하나님 여호와가 같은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니 개구리가 왕과 왕궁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떠나서 나일강에만 있으리다 하고. 예.
오늘 주목해야 하는 또 가장 중요한 구절 중에 하나, 바로 하나님 여호와와 같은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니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라 명령하시는 이유, 또 그것을 거절한 바로와 이집트에 재앙을 내리시는 이유, 그것은 바로 하나님 여호와와 같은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라. 바로 하나님이 누구인지 알 때만 인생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모든 착취와 억압, 전쟁과 기근, 죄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모든 인간의 문제들이 회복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구원과 해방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모든 인간이 눈에 보이는 헛된 그러한 번영의 신, 가짜 신들을 쫓아 살다가 멸망으로 끝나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참 구원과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만을 경배하라고 오늘 모세를 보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내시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 앞에서 모든 인간은 평등함으로 인간을 억압하는 모든 독재와 탄압과 굴레, 제약과 사망의 권세를 물리치시고 우리들을 해방시켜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모세를 보내서 이집트 바로를 향해 백성들을 보내라고 선포하시고 말을 듣지 않는 바로에게 재앙을 내리시는 것입니다. 오늘 개구리 재앙을 통하여 마음에 새겨야 하는 중요한 것이 또 있습니다. 개구리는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강이나 연못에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개구리로서의 존재 목적에 맞는 것입니다. 개구리가 하수에 강이나 연못에 살아야 하듯이 돈이나 권력도 쾌락도 있어야 할 위치와 용도가 각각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아는 것이 그 존재 목적에 그것을 합당하게 사용하는 것이 참된 지혜이고 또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참된 그러한 말씀의 믿음인 것입니다. 개구리까지 신의 반열에 올려놓는 인간의 어리석음이 그보다 더 굉장한 것들, 눈에 보일 때 눈에 보기에 야, 개구리보다 더 굉장한 것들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돈이나 권력, 명예, 당연히 개구리보다 더 좋은 것으로 여기고 그것을 신으로 만들어 버리는 것이 바로 우리 인간들입니다. 그러나 개구리가 결코 신의 자리에 앉아서는 안 되듯이 돈이나 권력이 사람들의 숭배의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 재앙들을 보면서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오히려 자연 피조물들을, 물질들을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숭배할 때, 신으로 여기며 우상으로 섬길 때 그 신으로 숭배받는 피조물들이 탄식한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무엇입니까? 괴로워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개구리를 개구리답게 살도록 내버려둬야지 개구리를 신으로 숭배한다. 개구리들 괴롭, 괴로워하지 않겠습니까? 인간들을 보면서 그들이 뭔 생각이 얼마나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 인간들이 왜 나를 이렇게 쳐다보나, 왜 나를 찬양하나, 왜 나를 숭배할까? 괴롭지 않겠습니까? 돈과 권력도 마찬가지입니다. 돈과 권력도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쓸 때 돈과 권력에 참된 가치가 있는 것이지, 그것을 하나님보다 더 숭배하고 따라갈 때 돈과 권력, 인간을 괴롭게 만드는 도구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자리에 앉을 때, 숭배의 대상이 될 때에 오늘 개구리가 다 죽어서 악취를 내듯이 악취가 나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너무나 당연합니다. 번영과 돈과 명예와 권력은 참 생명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하나님 대신에 섬기며 살아가는 인간 사회에는 점점 그것으로 말미암아 서로 죽고 죽이는 죄악의 악취들이 풍기게 될 뿐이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화려해 보여도 번영만을 추구하는 길은 사망에 이르는 길입니다. 아무리 초라해 보이고 힘없어 보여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말씀대로 사명을 감당하는 길은 진정한 생명과 영생에 이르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사망의 길에서 벗어나 헛된 우상을 타파하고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생명의 길을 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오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 내 속에 있는 헛된 우상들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며 하나님의 생명의 길을 걸어가는 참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